두고 가! 날 두고 가요! 날 두고 가! 나 괜찮아! 어떻게 할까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저희가?
십오로 가요, 그러면?
십오로? 이거 필요 없을 것 같고 썬더러를 두 개로 할까? 아, 썬더러 아니 두 개 하기 너무 어 그건 아닌데 어
나도 썬더로 두 개로 할래. 별로야? 아, 그런 거 쓸까?
자기장 두 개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음, 자기장 하나만.
어
저희는 그냥 저희 하고 싶은 거 할게요.
<laughs> 저희는
<laughs> 나중에 이제 탈출할 때만 잘 그 비행기에 타도록 하자.
그래 그래. 그러니까 발목을 잡지 말자.
음, 음. 방해만 되지 않도록.
그러면 어 대물수 쓸 수 있나? 쓸 수 있다 나. 되네. 오케이.
화이팅!
십오 단계 첫 도전입니다. 어 떨려. 십오 단계 처음이야.
무서워. 내가 십이 단 아까 그거 할 때도 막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 계속.
어 정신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요. 우리 팀이 어딘지도 모르겠어. 여기는 왜 이렇게 빨개?
그니까 빨개.
<laughs> 자, 자 일단 어, 오 뭐야 이거?
어?
나 하자마자 죽었어.
뭐예요?
하자마자. 아 이걸
이렇게 붙여서 떨어뜨려줘. 너무하네.
경보 올리면 그냥 튀래. 자기 싸우고 튀래 그냥.
자기 이거 먹어.
뭐 뭐.
이거 점프.
그래, 우린 이거 있어야 돼. 그건 드려, 그건 드려.
어디로 가? 왼쪽 왼쪽인데?
왼쪽인데?
오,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오케이. 총 괜찮은 것. 이 새끼들아, 한 방, 한 방. 어떠고요? 아.
아, 이거 총 엄청 빨리 닿는구나.
어, 좋다, 이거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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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다.
오, 총 좋다.
오! 아! 아!
아, 자기 뭐해?
총 떨어졌어요. <laughs> 총.
자기 죽었어?
어, 같이 떨어졌어. 그거. <laughs> 아니, 아니, 그 떨어졌어. 아니.
어이구, 아이고, 아, 나 총, 나 탄약 먹으러 가다 죽었어.
와, 씨.
저 안 죽어 얘네들? 나 그것도, 그것도 없네.
점프백?
어. 아, 대몰새도 갖고 왔구나. 우와, 이거.
우리 뭐, 뭐 해야 되는 거지? 아, 이 오른쪽에 있구나.
경보를 항상 울린대. 어!
어! 아!
<laughs> 어, 살았는데?
내가, 내가 먼저 받았거든.
와.
와, 이거 어떡하냐.
뭐야, 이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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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우와, 씨. <laughs> 아, 제가, 제가 총을 떨궈가지고 거기다가. <laughs> 우와!
그치, 그치.
아니, 이걸 어디다 쓸 수는 없잖아.
와, 나 깔린다. 나 깔렸어.
맞죠?
내가 이한몸 불살라서 저거 해제하려다가.
어.
조심해.
어이구.
무반동 회수하러 가자고 하시네.
아니, 그, 무반동을 저기다 떨궜어요. 그, <laughs> 어, 그, 바닥에다 떨궜어요.
물 안에다가?
아니, 바닥이래. 빠지는 곳에 떨궜어요.
아, 소환한, 어, 소환, 어, 나, 야, 나 물에 빠졌어.
아, 다시 소환 되, 되는 거구나, 그게.
지금 두 명밖에 없어.
어, 한번 살렸는데, 나? 와, 이거.
한 명밖에 없다. 혼자 남으셨어. <laughs> 급해, 급해.
<laughs> 어. 어디 회사, 어이씨, 야, 이거.
이거 물 너무 위험해.
우.
잘 안 보여.
버리세요, 저 버리세요. 메이데이, 메이데이. 여기는, 저기, 도망가.
어!
버려, 버려.
나 버려?
어, 버려, 버려.
나 죽지도 않았는데 살리지 말라고.
<laughs> 그래?
<laughs>
꺼져라, 꺼져라. 어. 와, 이거 너무 어렵다.
그니까.
나 또 죽었어.
그래?
어.
죽었어? 정말.
어!
와.
와, 이씨. <laughs> 방어 미션은 거의 포기한대. 사이, 사이보그는. 내가 두 명 죽였다 나오면서.
와.
어! 아 자꾸 이거 이거 안 보여요. 아, 룰스 안 보이나? 아 이거 안 보여. 떨어져요. 어 저기 있다. 이거 있어 이거.
아, 나 죽었다. 저 좀만 더 하면 되는데.
어.
삼, 삼, 삼 단계까지 해놨는데.
자 내가 힐해드릴게요.
저, 저 조심해.
일어나 일어나.
날 살려줘.
에라이.
<laughs> 날 미끼로 쓰지 말라고.
<laughs>
좋아. 아, 네, 두 명. 두 명 죽었어.
안돼 안돼.
어떡해. 어디로 가야 돼? 으아! 어디로 가야 돼? 나 또 죽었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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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와. 나 너무 집중 공격하는 거 아니야?
우와!
아이씨,
일어나 일어나. 샘플 먹어 샘플 먹어.
살려줘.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살려줘.
아, 나, 난 힐러가 맞나봐. 힐 잘하지 뒤에서.
어, 어.
<laughs> 우연히 죽었어 이거를. 안돼 안돼.
자기야?
와.
어, 뭐야?
일어나 일어나.
어,
어! <laughs> 도망가세요!
이거 뭐야?
도망가세요! 도망가! 도망가!
진짜 전쟁이야.
<laughs> 도망가! 날 두고 가! 날 두고 가! 날 두고 가요! 날 두고 가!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마음만 받을게! 마음만! 마음만 받을게! 마음만 받을게! 도망가! <laughs> 나 마음만 받을게!
아, 아,
나 마음만 받을게! 아 감동적이다 근데. 나 끝까지 살렸어. 봤어?
<laughs>
나 <laughs> 내가 한 여덟 번 넘어졌는데 나 끝까지 살리더라고.
아,
좋아 좋아 힐한다.
갑시다.
어 뭐야 이쪽이라는데? 어디야? 어디가?
불러 가야 돼?
몰라 몰라. 길인데 길이 나발이가 없어.
아, 일단 오시죠.
어 가자.
이거 폭발 해제부터 하러 가시죠.
선생님 너무 멀리 가면 안 돼요. 뒤에 선생님도 데려가야지. 못 오게 막을게 내가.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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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응.
탄약을 엄청 잘 먹어. <laughs> 총을 쏘지도 못하는데 탄약을 왜 이렇게 먹는 거야?
나.
<laughs> 아, 이건 또 뭐야? 이건 절대 못해.
근데 이거 뭐 어쨌든 찾아야 넘어갈 수 있잖아.
맞아. 이건 가능한가요? 이렇게 힐은 기가 막히게 하지. 여기 썬더로다. 가지 마세요, 그쪽으로. 죽습니다.
와, 오 날라갔어. 오,
이거 부르긴 했어, 우리도 이거?
나 이거 있어. 나 불렀어.
어? 오케이, 찾아. 자기 역할이다, 그게. 그게 자기 역할이야. 돌아, 그 선생님이 알려준 거.
오, 저거 나 공격해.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일어나. 어, 뭐야 이거.
쟤를 죽여줘.
죽이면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이 뒤에. 어!
와, 어떡하냐.
<laughs>
이거 뭐 어떡하냐?
도망가, 도망가, <laughs> 도망가.
아, 나 깔려, 나 깔고 갔어.
아, 가요.
나 밟았어. 아,
어, 여기 두 분만 남았다.
와.
와, 이걸 어떻게 피해?
아니, 저 탄을 어떻게 넘어가지? 저거는 무조건 뭘 찾든지 폭발물을 해야 뭐.
그치?
일단 다음 거 가시려고 그러면.
맞아, 도망가면서 하는 거라고 이거 지금.
응, 응, 응.
와, 장난 아니다. 아, 근데 진짜 두 분의, 어, 깔려요. 두 분의 그, 어고.
어?
아이, 자기가 살면서 중요한 사람이, <laughs> 중요한 사람이 죽었잖아 지금.
와, 저 화염.
아, 조심부다 여기.
아, 교신 불가다. 된 건가?
이, 이, 어, 도망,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좋아, 좋아. 이거 제가 들고 갈게요. 나, 내가 이걸 다, 다 찾을게. 어, 뭐야 이거? 어, 야, 잠깐만. 어, 학기체.
자기, 자기 나 먼저 갈게.
뭐, 잠깐만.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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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두고 가! 안 돼!
한 분 어디 있지? 아.
문, 한번 돌아가셨어. 내가 살렸어.
살렸어?
어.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좋았어.
Go, go, go! 진짜 망한 것 같은데.
뚫 저기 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망한 게, 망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뭐 그냥 거의 누워있는데?
우와, 이거 있어. <laughs> 너무 무서워요. 어딨어? 아!
뭐 그냥 계속 일으켜주는 게임이야.
<laughs>
<laughs>
와, 씨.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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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야?
아, 아,
<laughs> 이게 뭐야?
와, 움직여! 움직여!
아, 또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야? 와. 어떡하냐.
나 저거 해놨어. 못 올 거야, 못 올 거야.
나도 자기장 해놨어.
빨리 하자. 자기 자리로 버텨. 자기 자리로 버텨.
어!
어, 이거 됐다, 이거 됐다, 됐다.
어, 썬더러 했네?
썬더러, 어, 했어, 했어.
내가 저쪽에다 썬더러 할게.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건데? 이거 업데이트 계속해, 이거. 이걸
썬더러 했어, 썬더러 했어.
나와, 나와.
와이, 전쟁이다.
이거 제로티를 언제까지 하는 건데, 이걸?
이거 왜 안 돼? 이거 뭐 부시는 건가? 이거 부시는 거야?
이거
이거 안 되는데 계속? 반복인데? 아, 템 하나 먹자.
저거 왜 계속 제 계속 계속 똑같은 거 같은데?
그러니까. 어!
와, 몇 명을
야, <laughs> 저거 안 되죠 왜? 뭐야 뭐야. <laughs>
대공포를 파괴하래. 대공포가 뭐지?
대공포가 어딨어? 대공포 어딨죠? 이거 할, 이거 아니, 아니.
된, 어, 된 거야 우리?
어, 된 건데?
어, 됐는데? 어, 뭐야? 어, 나 지금
<laughs> 아, 지금 지금 방송 방송 욕심내네? 이 와중에. 조심 조심.
어.
아.
와, 저거는
어, 아, 야, 이거. 아, 이거 밀었다. 야, 갈 데가 없다, 우리.
이거 어떡해.
갈 데가 없다.
깔려라. 좋아.
우와.
저기 <laughs> 나 나오자마자
<laughs> 자기 미안해.
나 뭐 그냥 계속 떨어지기만 하는데.
안돼. 안돼.
엄마야. 어, 뭐야?
와, 둘 다 바로 또 뭐 장난 아닌데?
와, 저거 어떡하냐?
위로 뛰어요, 위로.
야, 야.
어. <laughs> 도망가, 도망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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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 좀 그만 버려. <laughs> 우리 맨날 화면 제 끝과 끝에 있다고. <laughs> 아, 저 빨간색 너무 무서워. 저 레이저.
야, 도망가, 도망가. 어디로 가죠? 샘플은 우리 우리 이거 확보합시다 이제.
확보.
어어 어. <laughs> 아, 나 아니야.
자긴가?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네, 떨어져. 떨어질 거면.
조심해.
와.
썬더러. 어.
어. 살았다, 씨. 좋아. 할 수 있어. 했어, 했어.
와.
바로 오른쪽에도 뭐가 있긴 한데요, 선생님들. <laughs> 선생님들. <laughs>
오른쪽? 아.
아, 이거 할 수 있나?
어? 내 점프백이다.
어, 여기 있어?
어. <laughs> 아까 내가 저거 하다 죽었거든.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제가 하고 올게요. 제가 하고 올게요. 아! 으, 으, 아! 죽었다, 씨. 좋아, 했어, 했어, 했어.
저기 살았어?
어.
어, 하고 계신다.
됐다, 도망가자.
됐다. 아니야, 가세요, 가세요.
버려, 버려. 버려, 버리지 마. 버리지 마. <laughs> 자, 여러분.
속마음 나왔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자. 아씨. 우와. 어, 어, 나 그거 있구나. 어, 야, 야, 나한테 그네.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드세요. 이거 뭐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아, 먹어야지, 그냥. 자, 힐러 되, 힐러 되겠습니다.
갑시다. 움직여.
와우. 그래.
갑시다, 갑시다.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저거? 아, 저 불발장지 어떡해. 어, 오.
내가 장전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뭔지 알겠다. 내가 장전해주면 돼. 아, 내가, 난 서포터가 맞아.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
어.
어디?
장전해줘, 장전. 장전.
어머.
어, 뒤에서 딱 해주라, 오빠가 딱 뒤에서. 좋아, 장전, 장전. 장전. 이건 뭐야? 엠에스 이거 다 뭐야?
지켜드릴게요.
좋아. 몇 개 남았지? 한 개 남았어, 한 개.
찾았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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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나 할 수 있어.
와!
아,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해야 돼, 우리. 하나 더 해야 돼. 지역 확보. 아, 여기 분들은 command 진짜 빨라요. 제가 살리려고 하면 이미 사, 살아나고 있어, 이미.
음, 이미. <laughs> 어.
이 스피드가 장난 아닙니다.
자기 뭐 저 총알 없다는 건가?
아니, 저거는 지원, 지원하는 거. 장전해주는 게 있어. 이것만 하면 된다. 뭐야, 이거? 너무 자연스럽게 서 있는 거 아니야, 얘? 나이스.
어.
아직도, 아직도 있어?
그럼. 계속 못 썼잖아. 아, 저 와이엠에이치 분이 나 때문에 계속 저 그걸 못 쓰고 있었구나.
나이스. 뭐?
내가 저거 총 쏘는데 앞에 계속 서 있어가지고.
아, 그래?
<laughs>
<laughs> 자기. <laughs>
와, 나 썬더러 잘 썼지?
어, 좋아, 좋아. 확보, 확보.
어, 또 잘못 썼다. 아. 어, 어이구, 어떡해. 죄송해요.
살렸어, 살렸어.
죄송합니다.
어!
와!
어, 죽었다, 씨.
어?
쟤 언제 죽었어?
저거 숙이면은 자기 아까 쓰러질 때 그 앞에 내가 맞았어. 그래서 자기는 쓰러지기만 한 거야.
아하.
저 포가 대단하네.
어, 좀만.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엄마야.
버텨, 버텨. 버텨, 됐다.
나. 탈출.
바로, 근데 바로, 바로 오른쪽이야. 바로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아이고. 죄송해요. 아, 잘못, 잘못 넣었어.
와.
나이스. 와, 저, 저걸로 다, 다 잡으시네. 너나 힐 줄게.
저 탄약 바꿀게요.
삼십 초, 삼십 초.
왼쪽에 또 온다.
왼쪽.
저, 자기장이야?
어.
네, 저기다 쓸게. 위에다 쓸게.
좋아, 십 초. 십 초. 이 자식들. 너 빨리 떨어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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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대박. 저, <laughs> 여러분.
와, 대박이다.
와, 나 또 깰 수 있을지 몰랐어.
와.
와, 진짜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대, 대박입니다, 대박.